정복의 바다 VIP14 달성입니다. 공격력. 뭐 공격력이 왜 안 올라가? 올라갔는데 내가 체크를 못했나봐요. VIP 14가 되면 여기 이제 14 라인에 80% 세일 철을 얻을 수 있고 80% 나무가 있네요. 80% 나무도 얻을 수 있고 나머지 이제 70%는 보류다. 계속 샀거든요. 60%까지. 그리고 수영력이 올라갔네요. 자, VIP 현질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네이버에서도 세일을 해가지고 네이버에서 결제 시에 50%, 50%, 30% 포인트로 전환을 해가지고 자, 현재 우리 전체 서버 랭킹 1위입니다. 우리 길드가 월드 서버 1위 길드입니다. 547 서버. 또 바뀐 거 뭐 없나? VIP 14에 프리미엄 상점 뭐 다른 거 바뀐 건 없네요. 다음 이제 15레벨이 되면 모집 시도 횟수가 올라가고 장갑이랑 관통력이 올라가네요. 16이 되면 추락 모집 시도 횟수? 이거 뭐지? 이건 뭔지 모르겠네. 뭐 VIP가 몇 가지 있는 거야? 21까지 있네. 21까지. 딱 그때쯤에 게임사가 망하겠죠.